안녕하세요. 맘세종티비의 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 주부의 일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저는 결혼 삼십 년 차 주부인데요. 이십 년 동안 전업주부로 살았고 십 년째 워킹맘입니다. 아들이 얼마 전에 예비군 훈련을 다녀왔으니 워킹맘이란 말은 좀 어울리지 않네요. 그래도 주부는 계속되기에 그냥 직장인이라고만 하긴 좀 그래요. 한 가정을 살리는 살림을 맡고 있으니까요. 전업주부 대 워킹맘의 논쟁은 여자의 삶에서 끊임없이 이어지는 화제가 되고 있어요. 전문직이나 안정적인 일을 해도 힘들지만 단기적으로 계속 일을 찾아야 하는 저 같은 입장에서 보면 정말 쉽지 않은 여정이에요. 필요가 발명을 만든다는 말 들어보셨죠? 정말 필요한 것은 꼭 세상에 나오게 된다는 말일 거예요. 이와 비슷한 저의 이론이 있어요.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가 아니라 열릴 때까지 두드리자라는 게 저의 입장이에요. 한 해 한 해 은퇴를 향해 가고 있으니 나이는 또 하나의 걸림돌이 되고 맙니다. 어느 날 버스를 탔는데 기사 직원 식당 조리사를 구하는 공고가 붙어 있었어요. 지원 가능한 연령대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나이 많은 주부의 사회생활이란 결국 내 주방에서 타인의 주방으로 이동하는 현실인가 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시아 금융위기 이후에 고용주들에게 비용 절감은 현실이 되었어요. 그래서 비정규직 채용은 늘어나기 시작했지요. 그땐 제가 연년생 아이들 키우느라 집에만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회적 현상이 크게 와닿지 않았죠. 저는 교육청 강사 채용 공고를 보고 원서를 지원하고 있어요. 대개 삼월에서 십이월 또는 연장해서 겨울방학까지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마다 겨울이 되면 마인드 컨트롤을 하려고 하지만 저도 모르게 우울 모드를 장착하게 되곤 해요. 요즘은 선생님 내년에도 우리 반 들어오시죠? 하는 학생들의 질문이 제일 곤란해요. 아이들의 질문은 저의 이런 사정을 모르고 하는 거니까. 하얀 거짓말을 해보곤 하지만 아이들의 눈을 보면 그것도 못하겠어요. 그래서 화제를 돌리는 기술만 늘어갑니다. 제가 유튜브 저의 채널 팬네임을 자주님이라고 부르잖아요. 저는 아이들이 좋고 저를 만나러 오시는 분들도 아이들 같기 바라기 때문에 그렇게 정했답니다. 아쉬운 마음, 미안한 마음, 그런 마음이 들어서 준비한 저의 작은 선물이 아이들과 이별하는 저의 방식이에요. 일 년 동안 아이들이 저에게 준 순수한 사랑, 그걸 기억하고 있으니까요. 동화 백조왕자 이야기 속에 나오는 엘리사. 제한된 시간 내에 쐐기풀로 조끼를 떠서 입혀야 마법에 걸린 백조 오빠들이 왕자로 돌아온다는 이야기 아시죠?
제가 그런 심정이었어요. 비담임이라서 많은 학생들과 상호작용을 하게 되니 선물도 많이 만들어야 하거든요. 업무 시간 외에 만들어야 해서 수험생처럼 어둑어둑할 때 출근했었답니다. 해마다 어렵게 일을 시작하지만 감사하게도 만나는 선생님들, 학생들 모두 너무너무 좋은 사람들이었어요. 어린 시절에 만나는 어른들은 한 인간의 성장 과정에 너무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일이 업무 이상의 무게감으로 저를 압박하곤 해요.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일, 그리고 날마다 행복한 일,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일, 순수한 그들과 마음을 교환하는 일, 그래서 할 수 있다면 저는 또 이 일이 하고 싶네요. 누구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던데 현실은 반드시 필요하면 주어진다고 믿어봅니다. 부모가 십여 년의 힘든 시간을 보내는 동안 저희 아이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았으니 그렇게 당당한 사회인이 되어 있으니 더 바랄 게 없네요. 저는 늘 감사합니다. 집에서나 학교에서나 자식이거나 제자이거나 인생 후배인 그들에게 딱 하나 알려주고 싶은 게 있어요. 그건 바로 진실한 마음으로 성실하게 사는 사람은 후회가 없다는 거죠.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horse open sleigh. O'er the fields we go, laughing all the way. Bells on bobtails ring, making spirit bright. What fun it is to laugh and sing a sleighing song tonight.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A day or two ago, I thought I'd take a ride, and soon Miss Fanny Bright was seated by my side. The horse was lean and lank, misfortune seemed his lot. We got Into a drifted bank, and then we got upset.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자주님들 자주 오세요. 안녕.